제구십오 화 드래곤을 소환하진 않아도 이길 수 있다. 홍우는 자신만만했다. 그의 금종호신공은 공격력이 이백팔십 이상이 아니면 뚫리지 않는다는 자부심이 있었다. 그는 생각했다. 이백팔십이 차, 이백팔십은 이 차 전직 검사도 힘든데 드래곤 테이머 따위가 이백팔십을 넘겠어? 하지만 루판은 그 한계를 훨씬 뛰어넘는 괴물이었다. 루판의 발차기가 닿는 순간 절대 방어라던 금빛 보호막은 종이장처럼 부서졌다. 루판은 그대로 홍우의 가슴을 짓밟았고 홍우는 피를 토하며 쓰러진다. 게다가 청룡왕의 포효의 패시브 효과가 발동해 홍우는 감전과 함께 마비 상태에 걸렸다. 루판은 발을 거두며 말했다. 아, 이게 끝이야? 아, 아직 진심도 안 냈는데? 홍우는 분노와 절망 속에서 피를 토한다. 관중석은 잠시 정적 후 폭발했다.
야, 야, 한 방에 끝난다고? 드래곤도 안 불렀는데?
모두가 소환직은 피브이피에 약하다고 생각했지만 소환직은 루판은 드래곤 없이도 충분하다는 걸 보여줬다. 홍우는 말 그대로 한 발에 끝났고 사람들은 이제 루판의 실력을 제대로 이해하기 시작했다.
말도 안 돼. 나도 그 발차기 못 막아.
루판은 원래 강했어. 처음 만났을 때도 이미 인간 한계를 넘었거든.
루판이 빛나는 게 마음에 안 드는데?
나도 드래곤 없이 기공사를 한 방에 잡을 수 있긴 해. 하지만 저 정도로는 못하지.
진주는 그 말을 듣고 복수 의지를 다짐했다. 루판은 시스템을 통해 사백 포인트를 획득. 그때 루판의 아이디 카드에 표시된 수치가 잠깐 보였다. 만 삼천사백이십일 포인트. 홍우는 쓰러진 채 그걸 보고 경악했다. 네, 내가 천점 조금 넘는데 얘는 마, 마, 만 삼천? 그럼 그의 모의고사 점수는 백, 백삼십만 점? 천지보다 백만 점이 높다고?
그는 완전히 멘붕에 빠졌다. 이런 괴물과 싸우겠다고 덤벼든 내가 바보지. 루판은 주변 치료사를 불러 홍우를 회복시킨 뒤 진추, 타오조와 함께 드래곤 캐피털 대학교 던전 홀로 향했다. 거기엔 사십 개 이상의 던전 전송진이 있었고 각 던전은 포인트를 소모해야 입장 가능했다. 루판은 리드코일의 레벨을 올리기 위해 던전 정보를 알아보려 상급생 조교에게 문의한다. 조교가 루판의 신분증을 확인하더니 눈이 휘둥그레졌다.
이, 이 점수 설마 너 남부성 수석 드래곤 테이머?
여기까지가 제구십오 화입니다.